무슨 소리 들렸다고 생각했는데 너였냐? <laughs> 어쩐지. 아, 근데 저기까지 가라고? 너를 데리고? 저거 맞나? 맞겠죠? 아니, 아니 이건 심한데 좀? 아니, 아니겠죠? 아니었어. 저기였어. 아, 내려갔다 오라고 다시? 그러니까 이쯤 되면 얘를 버린 것 같거든요, 친구가. 아니, 여기 말고 여기서 굴러 떨어지라고. 자, 굴러 떨어지도록 해. 아이, 됐다. 축구하자. 네가 공이야. 네가 공인 거야, 알겠어? 지금 괴롭히는 거 맞죠? 그럴 리가요. 지금 친절하게 얘가 가고 싶다는데 같이 가지고 있는데 지금 무슨 소리세요? 예, 예, 예.
A few moments later.
자, 네 친구다 이게. 야하하하. 아유, 귀찮게 굴지 말고 다음부터는 어? 둘이 잘 붙어 다녀야 된다. 다음에 다시는 내 눈앞에 띄지 마, 알겠지? 공차기 놀이를 해버리는 수가 있어. <laughs> 잡으러 가야 되는 마왕님이었군요. 겠냐고요. 제가 링크라고요. 무슨 소리예요. <laughs>